이게 왜 저러냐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이 썩어 있는 거야. 라이트한 포켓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포켓몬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포켓몬으로 이기는 게 진정한 트레이딩 카드 게임이지. 아주 그냥 마음이 썩어 있어. 자, 오늘은 저의 혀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 いきます. 돌? 선공이 돌격만키? 헉. 샤도염 좀 무서운데. 몬스터볼 슛. 네루미. 그리고 이제 여기서 후퇴하고 네루미로 성원송 치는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마샤도 무서우니까 디아루가로 네루미 잡읍시다 그냥. 멀스 돌리자. 네. 슈. 디아루가 메타 타고 줄까 그냥? 근데 이게 저는 내룸벨트 혼자 게임 끝낸단 마인드라서 따로 안 둘게요. 이건 제 철학입니다. 슈. 킹. 디아루가 안 잡을 거야? 관통 80 데미지 쳐봐. 아, 리벤지 나중에 하겠다? 내룸벨트 잡을 수 있으면 해봐. 내룸벨트의 압도적인 체력. 어쩔 건데 니가. 마샤도 100마리 데려와봐. 잡을 수 있나? 내룸벨트 넬름넬름 러쉬. 나가이. 와, 근데 약점인 거 좀 살벌하네. 하지만 살았죠? <laughs> 넬름넬름 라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가라. 이것이 넬름넬름 라슈.
연몽이엠 파이어 등장. 파이어의 울퉁불퉁 맷도까지 통신으로 어떻게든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루가 상대로 초염몽 덱이 좋아요. 왜냐면 여러분들 화염약점이라서 얼떨결에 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야 잠깐만. 뭐다. 근데 내룸이 두 개 쓰는 거 하수네. 뭐 하수라고 하긴 좀 그래요. 내룸이 두 개 쓰면 이게 초령 같은 거에 꼬여요. 내 철학이야. 디아루가 덱 벤치를 내리면 안 돼. 아 근데 이거 너무 안 나온다 이거. 불꽃송이 드디어. 불꽃송이 지금 타이밍이어도 괜찮아. 초염몽 이제 적으니까 코스트. 상황이. 빛나만 나오면 돼요. 빛나 나오면 이제 내룸벨트에다가 140, 140 꽂아버리기. 애초에 맷도 있고요. 여기다 달고 이게 태웅만 아니면 되는데. 넬롬 러쉬 해봐. 140 돼버리게. 너 혀로 핥으면 따갑다잉? 볼 핥으면 큰일 나. 피 철철 난다 야. 맷 쓰는 게 좋다 확실히. 그죠? 아 근데 이게 맷이 좋은 상대가 있고 안 좋은 상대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초염몽 진짜 이게 너무 좋다. 아 이게 내가 초염몽 하면서 자꾸 내가 만족해. 자꾸. 이 코스트 따위로 140이라는 게. 아! 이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죠. 빛나가 좀 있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했던 게 요런 상황 때문에. 뜬다 봐야지 사실. 오케이, 이걸로 빛나 끌어오면 돼. 빛나 안 나오겠어? 나오겠지 뭐. 앞면 두 개 나오진 않겠죠? 박사의 연구를 해봅시다. 아! 빛나 다음 턴에 바로 나와야 되는데 이거. 브레아 도라이바. 자, 빛나 등장할 예정. 빛나 한 번도 안 나왔잖아. 야, 7장에서 2장 있는 거 뽑는 건데 이씨. 나오겠지. 어? 친해? 뭐야? 아 잠깐만, 진짜 비상! 어? 비상! 가능성의 내룸벨트! 잠깐만. 와, 가능성의 내룸벨트. 여러분 제가 그래서 디아루가 내룸벨트 하는 거예요. 도구가 없다고? 걱정하지 말어. 이 덱에 성원숭 6개야. 화석이 어딨어. 이 덱 결국에 화석 없으면 게임이 져가지고 씨. 응, 너 짱.
똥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는 지금 게임으로 판단해라. 와, 아니 크레세리아의 문라이트 게임 맞으면 지잖아 이러면. 아, 여러분들 긴급 수술하겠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몸을 쓰는 이유는 무장조가 두 개여야 화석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버텨. 아! 잠깐만, 이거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도리토스. 아, 이지다 어딨어. 아, 안되겠다 여러분들. 제가 곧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내가 억울해. 이게 되게 구리긴 한데 막 그렇게까지 구리진 않은데. 아, 진짜 이거 억울한데 이거. 도와주는구나 너가 나를 도와주는구나. 오케이. 안돼, 나 도리토스 낼 거야. 무장조가 잡히는 한이 있더라도 난 도리토스 낼 거야. 일단 여러분들 모르실까 말씀드리자면 화석 줬으면 이겼습니다 무조건. 100이고 50이어가지고 무조건 이겼어요 사실상. 아쿠스타 빼야겠지? 방패독스가 때리면 죽는데? 또 온다며. 아, 도리토스 어디 갔냐 진짜. 프리저였네. 이게 왜 저러냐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이 썩어 있는 거야. 라이트한 포켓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포켓몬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포켓몬으로 이기는 게 진정한 트레이딩 카드 게임이지. 아주 그냥 마음이 썩어 있어. いきます.
도리토스 도리토스 도리토스. 헤드뱅. 들어와. 들어와. 얼굴 가드 해줄게. 들어와. 얼굴 가드. 흠! 바리톱스는 아프지 않아. 도리토스 헤드뱅. 어? 잠시만. 무조건 잠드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야, 잠드는 것과 버티는 거에 자존심 강한 두 특성의 대결인데 이거? 무섭지? 도망가겠지 프리저. 도망을 안 가? 미쳤지 니가. 얼굴 가드. 아. 아! 아. 얼굴 가드! 슛! 도구 비주기. 도구 비주기 one shot one kill. 오케이, 할 수 있어. 뭐 썼어? 이슬이야? 여러분 이슬이 많이 뜨는 거 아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래 걸리면 많이 떴어요. 오래 걸렸어요 심지어 이거. 한 개 나왔네. 야호. 왜 이렇게 늦지 싶으면 이슬이 많이 나온 거야. 똥덩어리라니. 똥덩어리는 너무 말 심한 거 아니야 진짜로? 와, 디멘스 갈겨 진짜로? 구라치지 마. 엥? 아 진짜 한다고? 30밖에 안 남아. 방패 토스하면 너 진다고. 너 2점이나 남았어. 그냥 일반 하나 줘. 아니 기본 그냥 아니 이거 왜 치는 거야? 아니 이러면 내가 기다릴 수가 없잖아 이진화까지. 딱 한 번 이겨. 강자의 여유. 후퇴 안 해? 미쳤구나 니가. 아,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아 진심을 다해서 하라고. 아씨 안되겠다. 야, 한 대 맞고 내가 봐줄게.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 남자 어차피. 헤드뱅.
여러분들 바리톱스 존나 세죠? 이게 이 덱의 진정한 치카라야. 헤드뱅 흡! 무승부를 하자. 울퉁불퉁 메시아. 아, 무승부 아니다. 얼굴 가드로 나만 승리. 각 나왔다. 얼굴 가드 이키마스. 흡! 아! 어? 이게 안 되네. 엔. 뱅.